안녕하세요. 저희 복지관에서는 지금 벌써 세 달째 이웃을 위한 좋은 밥상 우양재단의 지원으로 포포몬쓰 사업을 하고 있어요. 평소에 경로식당 이용하시는 어르신들 중에서 고혈압으로 약을 드시고 아파하시던 어르신들 위해서 맞춤형 먹거리를 지원하고 있는데요. 이번 달 음식도 보여드릴게요. 이번 달에는 저희가 이제 날이 따뜻해지면서 제철 나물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서요. 참나물, 기름나물 이런 것들 준비했는데 어르신들 건강하시라고 유기농 무농약 제품으로 준비를 했어요. 그리고 국내산 브로콜리도 이렇게 큼직한 부케 같은 브로콜리를 두 개나 준비했고요. 비타민이 많은 사과. 이 사과는 저탄소 기법으로 지어진 사과여가지고 우리 환경 보호에도 앞장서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아, 무농약이라서 크기는 작지만 정말 몸에 좋은 영양분들로 가득 찬 양배추도 준비했고요. 이것도 무농약 파프리카 알차게 두 개씩 넣어드렸어요. 그리고 맛있게 쌈 싸 드시라고 깻잎도 넣었고, 밀가루 대신에 몸에 좋은 통밀, 그리고 우리 땅에서 자란 우리밀로 준비를 했고요. 마지막으로 손질된 어르신들이 이제 뼈나 머리나 이런 거 손질하기 힘드시니까 순살로 손질된 고등어도 네 팩씩 넣었습니다. 어르신들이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저희도 즐겁게 하고 있어요.
네, 어머님 안녕하세요. <laughs> 어머님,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머님 먹거리 키트 받으시고 어떠셨어요?
아, 좋았죠.
네.
너무 좋아요.
음, 어떤 게 제일 좋았어요?
아, 여러 가지 다 뭐 누가 그렇게 골고루 해줘요.
음, 음,
우리 해먹기 좋게 다 여러 가지 주셔가지고 진짜 잘 먹고 있습니다.
음, 네. 어머님 이거 드시면서 고혈압이 많이 예방되셨어요?
예방됐죠.
음, 그러셨구나.
고혈압 약을 또 계속 먹고 있으니까
음,
하루라도 안 먹으면 그거는 큰일 나잖아요.
아, 맞아요.
그러면서 음식 조절하면서 그렇게 지내고 있어요.
일곱 가지가 저 흰쌀하고 섞어서 밥을 하면 찰밥 같아요.
어, 어, 찰밥같이 드셨어요?
예, 참 맛있게 잘 먹고 해서 참 좋았어요.
음, 참 좋았어요.
환자가 밥 안 먹는 것도 걱정인데 이거는 해주니까 그리 맛있다고 잘 먹어요.
아, 아, 한, 환자인데 원래 못 드시는데 이거는 잘 드셨구나.
예, 예, 예. 예, 예.
음,
그리고 얼마나 고마워요.
네.
정말 감사합니다.
어머니 건강하세요.
예, 예.
<laughs>